딸기처럼 주근깨가 많아서 딸기처럼 새콤달콤 귀여워.
미국에 비가 오면?
정답. USB.
정답.
나 아메리칸 뭐 이런 거 생각했는데.
와, 진짜 똑똑해. 새로 나온 욕은?
채영, 뉴욕.
와.
뉴욕.
와우. 허구한 날 미안한 동물은? 맨날 맨날 미안해, 동물이. 이름 자체가 그냥 미안해.
동물이요.
채영, 암소.
I'm so sorry.
땡. 뭔가
정답. 쏘리. 소리.
땡.
미안, 미안해.
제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몇 글자예요, 혹시?
세 글자.
채영, 소라게?
정답. 소리.
동물?
정답. 쏘리.
뭐지? 미안해.
웃길 것 같아.
허리.
동물이에요?
호리?
소리요?
아! 채영, 오소리?
소리.
Oh, sorry. Oh, wow. Sorry.
잠깐, 소리 이게 동물이에요?
오소리라는 동물이 있어.
소리. 아.
덜 뚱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네는?
아, 이거 알아요.
나 이거 아는데.
채영, 반포동.
오, 정답.
나 이거 아는데.
와. 물리치료가 왜 물리치료일까요?
정답. 물려서.
앙.
물리치료가 왜 물리치료일까요?
물리치료를 왜 받죠?
물리치료?
아, 정답! 물리치려고.
맞아요?
응, 물리치려고.
물리치료고. 물리치료고.
아, 그럼 채영이가 말한 거야.
치료고.
그냥 준점 주세요, 쌤.
물리치료고. 반반하자.
반반 0.5점씩 주세요, 쌤.
그래.
깨가 죽으면?
정답. 죽은 깨.
어,
오.
Oh no. 브레이크.
갈대들이 못 움직이는 이유는?
정답. 갈대라서.
채영, 갈 데가 없어서.
정답.
Yeah! 와, 진짜 이런 거 어떻게 만들지, 사람들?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전화는?
정답. 화상전화.
오, 정답.
Oh my god.
학생들이 싫어하는 피자는? 학생들.
정답. 허리 펴자. 책상 펴자. 정답. 책 펴자.
정답.
오, 피자.
책 피자.
책 피자.
오, 책 피자.
고등학생이 싫어하는 나무.
고등학생이 싫어하는 나무.
늦게까지 막 공부를 해야 돼.
정답. 야자나무.
와, 정답.
와우.
아몬드가 죽으면?
정답. 다이아몬드.
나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비빔밥은?
비빔밥?
채영.
비빔밥.
산적 비빔밥. 채영, 해적 비빔밥. <laughs>
산채 비빔밥.
정답.
산채 비빔밥?
아, 산채 비빔밥.
산채 비빔밥.
산에서 나는 채소들로 해서 산채 비빔밥.
아, 아,
나물 같은 거.
오리를 생으로 먹으면?
생으로? 회.
정답. 회, 물회, 생선회. 정답. 날생. <laughs> 너무 어렵게 갔나? 정답. 생오리.
땡.
생오리.
채영, 회오리.
정답.
오.
라라라라라.
왕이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으면?
정답. 우왕좌왕.
정답.
우왕좌왕.
오, 우왕좌왕. 다음.
얼음이 죽으면?
채영, 얼음땡.
땡.
얼음이 죽으면?
죽으면?
빙수. 빙, 알, 빙. 정답 빙달.
아니야.
달빙.
정답.
빙다이. 빙다이.
아, 귀여워.
빙다이.
설날 용돈을 하나도 못 받으면?
하, 안타깝다. 설날 용돈 하나도 못 받으면 슬프지.
뭐지?
설날에.
소용없다. 소용없다.
정답. 설거지.
정답.
설거지. 내 머리를 다 한 것 같아. 지금.
얘들아 힘내자.
설거지.
힘내자.
다현이
화이팅!
나 여기까지만 공부하겠어.
지금 3월에 대학생이 강한 이유는?
아, 나 이거 아는데. 정답. 그 개강. 학교 개강. 입학 개강. 개강에서.
정답!
헐. 개 강해서.
개강해!
용이 승천하는 것을 네 글자로 줄이면?
제가 알 수 있는 단어예요?
알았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알 것 같은데.
영.
어? 알 것 같은데.
모를 것 같아.
채영, 올라가용.
정답.
우와.
대박.
마지막 문제. 쥐가 어디 갔지? 세 글자로 하면?
정답. 어디지?
땡.
지.
채영, 여기 있지.
그러게 어디 갔지?
G.O.D. 정답. G.O.D.
정답!
쉬 어디?
쯔위.
쥐야.
오. 마지막에서 1등. <laughs>